우리 사회를 바꿀 수 있는 대안이 될 수 있다는 것으로
부담 가능한 주택을 만들어내는데
이익을 가져줄 수 있는 일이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사회적 안전망의 회복이라고 생각해요.
안녕하세요. 소셜 디벨로퍼 그룹 더함에서 대표를 맡고 있는 양동수입니다.
더함의 사회적 자산 운영실에서 일하고 있는 박경호 팀장이라고 합니다.
더함 커뮤니티실의 박지수 매니저입니다.
공간 콘텐츠 팀의 김현미 매니저입니다.
부동산 사업개발실에서 일하고 있는 이윤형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정말 단순하게 말하면 부동산 개발회사 시행사인데요.
저희는 거기에다가 여기에 이제 커뮤니티, 뭐 컨텐츠, 뭐 새로운 프로그램, 그리고 주민 참여의 이런 가치, 이런 것들을 계속 녹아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 계속 그걸 더해 가거든요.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위스테이라고 하는 주거 모델이 있는데, 쉽게 생각하면 문화의 집이 아파트 안에 들어가 있는 모델이에요. 그래서 문화의 집 같은 커피를 마실 수 있는 공간, 음식을 만들 수 있는 공유 주방, 그리고 활동할 수 있는 공간들, 30개가 넘는 동아리.
더함이 만들어내는 공간은 기본적으로 다 그 커뮤니티 스페이스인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사람들이 모일 수 있을지를 고민하면서 공간을 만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면 공간이 더 활성화되고 사람들에게 잘 이용될 수 있을까? 그것에 대해서 더 많이 고민하고 또 계획하는, 요즘 같은 시대에는 쉽게 찾아보기 힘든 그런 시행사인 것 같습니다.
더함은 부동산을 둘러싼 다양한 업의 본질들을 다시 세우는 역할을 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주택이 사실은 이제 토지, 그다음에 금융, 건설, 그 이후에 임대 운영 관리까지 사회적 인프라, 제도, 시스템들이 동원돼야 만들어질 수 있는 그런 결과물인데요. 더함은 여러 이제 거버넌스 주체들이 함께 공동체 소유 방식을 만들어낼 수 있도록 그 흐름들을 기획해내고 또 실제로 실현해낸, 변화를 만들어낸 회사입니다.
저희가 뭐 그 아파트를 만들고 있는데 그 아파트 안에서의 관리소장은 저희는 이제 동네지기로 부르고 있고요. 경비원들은 동네 보안관으로, 그리고 미화원들은 동네 별이님으로 바꾸어 부르고 있어요. 단순히 명칭을 바꾸는 게 문제가 아니라 그분들이 하시는 업을 바꿔나가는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위스테이라는 주거 모델이 우리가 살아가면서 들어가야 될 많은 기회비용을 줄여주고 있다고 생각해요. 예를 들면 한국 사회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제 주거 그리고 주택 그것들을 소유하면서 어떤 가치 상승을 기대하면서 살아가고 있죠. 내 집이 얼마나 올랐나에 대한 고민이라든지 혹은 집값이 떨어지면 어떡하냐라는 불안감 등등이 있을 수 있는데요. 주거의 안정성이 이렇게 안정화되다 보니까 아이들과 보내는 시간을 더 많이 보낼 수 있고 앞으로 어떻게 미래가 바뀔지에 대한 기대감이 실제로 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꼭 개인이 이제 많은 부담을 들여서 주택을 소유하지 않더라도, 공공이 많은 돈을 들여서 공공임대주택을 짓지 않더라도 부담 가능한 주택을 만들어내는데 좀 일조하지 않았나.
특히 돌봄에 있어서 사회적 안전망의 회복이라고 생각해요. 위스테이 지축에서 실험적으로 놀러온이라는 마을 돌봄 프로그램을 진행했는데요. 엄마 아빠부터 시니어 선생님들까지 다양한 입주민들과 그리고 마을의 언니 오빠들까지 돌봄에 동참했는데요. 돌봄이 공급자와 소비자로 구분된 서비스가 아니라 마을이 함께 아이를 키우는 거죠. 놀러온을 통해 새로운 동네에 이사온 아이들이 서로 친구가 되고 이 마을 안에선 안전하다라는 걸 느낄 수 있었어요.
도시 지역의 변화도 있는 것 같아요. 명동이 급격히 황폐화되는 과정을 직접 눈으로 지켜보면서 많이 씁쓸했는데요. 페이지 명동이나 커뮤니티 하우스 그리고 물도를 통해서 다시 많은 분들이 명동을 찾아주시는 모습을 보면서 되게 뿌듯했던 것 같아요. 이게 단순히 우리 같이 좋은 일을 하자는 차원의 일이었다면 자신 있게 제안하기 힘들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지역사회나 우리 사회에 좋은 일이면서 동시에 우리한테 이익을 가져줄 수 있는 일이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 같고요. 커뮤니티 하우스 마실은 원래는 저희 위스테이 모델하우스 견본주택으로 쓰였던 공간이에요. 그래서 그 공간을 재사용해서 지금은 더 많은 분들이 오시고 더 많은 분들이 그곳에서 다양한 행사를 하고 있으시거든요. 이와 같은 선례를 계속해서 만들어 가고 싶습니다.
더함에서 일하면서 처음으로 내가 살고 싶은 집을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을 한 것 같아요.
보통 사회적 가치를 붙이면 실력이 없다거나 돈을 못 번다거나 영리를 추구하면 안 된다는 인식이 여전히 있는 것 같은데 더함이 그런 인식을 바꾸는데 좀 기여를 했으면 좋겠어요.
저희 위스테이 모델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100개 혹은 1000개 이렇게 더 생겼으면 좋겠어요. 집 문제로 상당히 많은 것들을 미뤄왔던 청년들, 그리고 저도 그래왔고요. 그런 것들이 주거 안정성을 기반으로 꿈꿔왔던 또 다른 일들을 할 수 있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모두가 집 때문에 인생에 너무 많은 기회, 즐거움, 가치, 꿈을 포기하는 일들을 좀 끊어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사실 더함이 하고 있는 바들은 공급 모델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공동체가 함께 소유하고 공동체가 이제 안전망을 만들어 살아갈 수 있는 이제 그런 공급 모델이 있다. 그리고 그거를 구현해내는 돕는 회사가 있다.
이제 그런 꿈이 뭐 저의 개인적인 바람이고 또 더함의 바람이지 않나 싶습니다.
대한민국에 2100만 개의 집이 있습니다. 그 중에 최소한 100만 개 정도는 이런 위스테이 같은 아파트가 생긴다면 모든 국민들이 본인들이 거기 위스테이 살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런 방식의 삶이 우리 사회를 바꿀 수 있는 대안이 될 수 있다는 것으로 인식하게 될 것 같고요. 저희는 이미 좋은 모델들을 보여줬고, 그럼 이제는 정부도 공공도 더 많은 사람들이 이런 안전한 커뮤니티를 누릴 수 있도록 그런 정책을 변화시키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주거 형태를 만드는 시행사들도 그리고 건설사들도 저희가 얘기하는 이런 커뮤니티적인 부분들을 조금만이라도 더 반영한다면 저희 더함이 생각하는 꿈들이 더 많이, 더 빨리 확산되지 않을까 하는 거고요. 저희는 그런 것들을 언제든지 돕고 지원할 용의가 있습니다. 야! <laughs>